여러분 반갑습니다. 저의 단톡방에 오신 회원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어, 저를 뭐 모두 다 아시겠지만 어, 어, 처음 저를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저는 저를 먼저 소개해 드리고자 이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이 모든 사업이라는 게 자주 만나서 우리가 저, 어, 서로 교통하는 것이, 소통하는 것이 이게 이제 교육도 되고 어, 우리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텐데, 이제 뭐 코로나도 어, 있지만 각자 어, 사시는 곳에서, 열심히 사시는 곳에서 어, 바쁘다 보니까 각자의 사정에 의해서 저희들이 자주 만나지 못하는 것이 사실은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머리를 짰어요. 여러분들을 이렇게라도 찾아뵙겠다는 예, 생각을 하고 어, 제가 이제 일 분 스피치 아니면 뭐 삼 분 스피치로 여러분들을 만나보고자 합니다. 저희들이 만난 것은 어, 애터미 사업을 위해서 만났지요. 어, 저는 지금 다이아몬드 마스터, 예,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저는 십일월에 등록을 했고 헤모힘 먹는 걸로 그냥 여기까지였는데, 우리 스폰서님들의 끈질긴 예, 저를 설득으로 제가 어, 삼월에 예, 세일즈 마스터를 했고요. 어, 유월에 예, 다이아몬드 마스터, 즉 팀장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이제 구월에 유지를 한번 했고, 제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얼마 되지 않았는데 저희, 저희 집의 그 회원 수는 어, 이루 말할 수 없이 예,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저는 미용인입니다. 어, 삼십 년간 오직 한 길만, 예, 이걸로 어, 평생 먹고 살 줄 알고, 예, 육십 대 중반에 예, 영국 런던에 있는 어, 비달사슨 스쿨도 어, 수료할 정도로 어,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했습니다. 음, 그러나 애터미를 알고 나서는 어, 내가 손을 놓는 순간 수입이 없어진다는 이 직업, 삼십 년 했지만 내 노년을 보장해주지 않을 것 같다는 이 직업을 저는 과감히 애터미로 갈아타는 중입니다. 애터미는 연금성 소득이라고 합니다.
우리들이 그 다단계 하면은 아 정말 그거는 해서는 안 되는 어, 일이야 이렇게 저도 물론 그랬습니다. 엄청나게 뭐 어, 정말 저가 반대했고 저는 절대 이거를 평생 할 사람이 아니야 이러면서 예, 정말 그 다단계 애터미를 무시했다는 것이 지금에 와서는 참 부끄럽기 그지 없는데, 예, 사실 저기 우리들이 이제 나가서 이 사업을 전달하다 보면 이 꼴, 저 꼴, 별꼴 다 봅니다. 근데 거기서 섭섭해하지 말아야 될 게 내가 이 꼴 저 꼴 보여드렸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나가서 우리 이 사업을 전달하는 그게 힘들다면 몇 억을 들여서 자영업을 하던지 부모님의 유산을 많이 받아서 내가 늙어 죽을 때까지 걱정이 없이 살든지, 그죠? 예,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것도 저것도 없다. 몇 억 드리는 것보다 저는 이게 더 쉽던데요. <laughs> 그리고 거절을 당하는 게 이게 사업의, 예? 시작이래요. 자, 나가서 이꼴 저꼴 보지도 않, 보, 보고 싶지도 않고 거절도 당하고 싶지 않다면, 예, 맞아요. 나만 그냥 소비하고 살면 되는데 내가 써보니 이렇게 좋고 싼데 이거 나 혼자만 알고 싶지 않던데요. 저는 말해보는 거죠 뭐. 어. 거절하면 네 복이 없는 거고, 예, 이걸 알아들으면 현명한 사람이다, 가능성 있다 이래가면서 저는 했습니다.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 부자 된다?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럼 또 안 되잖아요. 공평성이 없어요. 예, 수고를 하고 대가를 지불하고 그러고 제가 거기에 수, 대가에 우리가 그 애쓴 대가가 우리가 나중에 소득으로 돌아서 온다는 거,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이 사업이야말로, 예, 말하면 돼요. 내 양쪽에 사람 둘만 있으면 된대잖아요. 그 사람이 다시 연결해 주는 게 이게 제일 이제 좋은 방법이래잖아요. 그리고 처음에 이 사업을 뭐 크게 하려고 뭐 애쓰고 이러기보다는 먼저 애용해서, 아, 애터미 정-, 제품이 정말 좋고 싸구나. 예, 그러면 이거는 누구든지 나 혼자 쓰고 싶지 않거든요. 절대 전달하고 싶어요. 예. 이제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게 이 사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 앞에서 날마다 부르짖습니다. 삼 년 안에 월 천백을 만들 것이라고. 월 천백의 소득을 우리가 어디 가서 만든, 만드냐고요. 예, 남의 직장을 아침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덟 시간 근무를 그냥 꼭 그냥 붙들려 있으면서, 응, 거기서 파김치가 돼서 집에 들어와서 자고 또 나가서 남의 일 해주고 받아봤자 이삼백? 여자 벌이?
예. 남자들도 나가서 요새는 월 소득이 많이 받아봤자 우리 사위 같은 경우 보니까 뭐 한 오백? 육백? 뭐 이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우리 그들이 거기를 들어가기까지 얼마나 많은 스펙을 쌓고, 예, 그 회사에서 정말, 예, 내 모든 걸 다 바쳐서, 예, 그러나 거기서 또 너 필요 없어 나가 하면은 완전 낙동강 오리알처럼 또, 예, 나둥그러져야 되는 이 우리들이 여지금 살아온 모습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힘들이고 학벌 따져서 스펙 따져서 대기업에 들어가도 그건 뭐 사십이 넘어서 오십도 전에 잘린다 하더라고요. 이 애터미 회사만큼 우리들을 정말 부자 만들어 놓겠다고 이 시스템을 완벽하게 짜놓고, 예, 이 싸고 좋은 제품 바꿔 쓰기만 해도 돈을 벌, 벌겠는데 이거를 전달하면은 그 전달한 값을 우리에게 주겠다는 게 이게 캐시백으로 돌아오는 게 이 사업이거든요. 뭐가 그렇게 어려울까요? 물론 내 자존심에 꽃이 떨어져야만 된다네요. 이게 내 그 스푼도 안 되는 자존심. 예. 뭐 전 뭐 안 그랬겠어요? 근데 우리 저기 저기 손님들한테 아, 저 사람은 꼭 애터미는 쓸 사람이 아니야. 제가 이제 이렇게 판단을 먼저 해버리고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자, 그 상대방에서 먼저 아, 그거 애터미 제품에 대해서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러고는 와서, 예, 커트값 안 내고 한 십오만 원어치를 구입하는 걸 보고 내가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 저 사람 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난 몰라요. 그냥 말하면 말 전달 던지기만 하면 그들이 판단하는 거예요. 내가 이 좋은 제품을 남들에게 얘기했다고 그거 잘못하는 거 아니잖아요. 정말 좋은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사업을 위해서 이런 사업을 위해서 이런저런 말씀을 주고받고, 예? 정보를 교환하고 난 어디 가서 오늘 정말 이런 그 거절을 당했는데 아 진짜 안 하고 싶었다 이런 말을 이제 서로 이렇게 주고받다 보면은 난 그거보다 더 했다. 어디 가서 뭐 저기 전달하는데 뭐 소금을 동시에 뿌리더라. 우리 본부장님은 이런 일도 있었대요. 그래도 본부장까지 가서 지금 삼천 정도의 수입을 올리고 계세요. 이거 어렵지 않아요. 정말로. 우리 한번 열심히 해 보자고요. 그래서 제가 예, 월천떼기 되면 저만 되지 않거든요. 또 제, 제가 여러분들이 오백짜리 팔백짜리 막 나올 때 제가 월천이 되는 거지, 여러분들 하나도 수입이 없는데 제 혼자 월천 됩니까?
그래서 함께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업. 내 파트너를 정말 잘 챙겨야지만 내가 성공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건 재심협력. 이거야말로 진짜 예, 기가 막힌 사업이고, 사회에서는 남을 밟아야 내가 성공을 하는데 여기서는 남을 일으켜야 내가 성공을 한대요. 정말 기가 막힌 사업이고 어, 우리 함께 어, 힘을 내 봅시다. 화이팅! 감사합니다.